5만 원이요? 아니, 쓰레기요? 아니, 8억이라고요? 같은 그림이었습니다. 단 하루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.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집을 정리하던 날 벽에 걸린 낡은 그림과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. 손녀야, 이 그림을 새 곳에 가져가 보렴. 먼지 쌓인 액자 속 그림, 어설픈 붓질의 해바라기, 완전히 형편없어 보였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 부탁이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오전 10시, 대학로 화랑. 이런 건 안 받아요. 액자값으로 5만원? 초등학생이 더 잘 그립니다. 오후 2시, 인사동 골동품상. 2만원. 그것도 액자만요. 그림은 버려야죠. 아무 가치 없어요. 손이 떨렸습니다. 할머니가 평생 아낀 그림이 쓰레기 취급을. 오후 4시, 국립현대미술관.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들어섰습니다. 감정사가 그림을 봤더니 10초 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 확대경을 가져왔습니다. 전문가 2명을 급히 불렀습니다.
이게 정말입니까?
3명이 숨죽이며 뭔가를 확인했습니다. 오른쪽 아래 서명, 빈센트 반 고흐의 1882년 초기 습작입니다. 시장가 최소 8억 원입니다. 6시간 전엔 5만 원, 4시간 전엔 쓰레기, 지금은 8억 같은 그림이었습니다. 똑같은 해바라기. 집으로 돌아와 편지 뒷장을 펼쳤습니다. 손녀야, 60년 전 벼룩시장에서 5달러에 샀단다. 더러운 그림이라고 비웃었지. 하지만 할머니는 알았어. 이건 뭔가 다르다는 걸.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. 5만 원이라고 쓰레기라고. 하지만 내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단 한 사람을 만난다면 넌 8억이 아니라 그 이상이 될 수 있어. 더 중요한 건 너도 누군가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야. 서툴러 보이는 사람 안에 고흐가 숨어 있을 수 있단다. 미술관에서 15억을 제시했지만 거절했습니다. 지금 그 그림은 제 방에 걸려 있습니다. 사람을 만날 때마다 묻습니다. 나는 이 사람을 5만 원으로 보고 있진 않은가? 쓰레기 취급하진 않았나? 그리고 스스로에게 나는 지금 5만 원짜리 인생을 살고 있는가? 60년 전 5달러였던 그림. 지금 15억. 당신 안에도 당신 곁 사람 안에도 아직 발견되지 않은 고흐가 있습니다. 당신은 그것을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